포트폴리오 구성이 헛소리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안전자산으로 절대 돈을 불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돈 불렸다는 기준도 사람마다 다르죠. 예금이자에도 돈을 불렸다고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테지만 저는 수익률을 떠나서 자신의 연봉 금액만큼 수익이 되어야 돈을 불렸다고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안전자산이라고 하면 금, 달러, 채권 이런 자산들이 많이 언급되거든요. 그래서 이 자산들의 가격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금인데요. 그래프를 보시면 로그 차트예요. 명목 가격이 아닙니다. 로그 차트는 좀 개념이 다릅니다. 몇 퍼센트 상승하고 몇 퍼센트 올랐는지 그 퍼센트 비율에 따라서 그래프가 올라가는 거예요. 자, 1980년부터 2000년까지는 금이 하락세였습니다. 그리고 2000년부터 2011년까지 또 금이 폭등세였어요. 그리고 2021년부터 2019년까지 또 하락세고 2019년부터 21년까지 상승세였죠. 잘 보면 지난 10년 동안 금이 겨우 이제 전 고점을 돌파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금은 이렇게 보면 역사적으로 상승세보다 하락세가 더 길었던 자산입니다. 앞으로 금 가격이 더 올라가겠지만 안전자산은 장기 보유했을 때 큰 수익을 안겨줘야 해요. 그런데 금을 보세요. 역사적으로 하락세가 더 길었던 자산이에요. 이걸 안전자산이라고 말하기는 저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 그런데 2000년부터 2011년까지 20년 넘게 엄청난 폭등이 있었죠. 그렇게 금은 안전자산이라고 하기에는 저는 어렵다고 본다. 다음은 달러입니다. 달러. 달러 선물 차트입니다. 달러 선물 차트인데요. 딱 봐도 이 추세선이 장기 우하향하는 자산입니다. 장기 우하향하는 자산이 왜 안전자산일까요? 2000년부터 2010년까지 폭락하는 거 보세요. 네, 엄청난 달러 하락기였죠. 네, 외환 투자한 사람들, 파산한 사람들 이때 많았습니다. 다음은 채권입니다. 채권, 미국 10년물 채권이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다고 하죠. 맞습니다. 지구상에서 한 국가에서 발행하는 채권 중에 가장 안전한 국채는 미국입니다. 왜? 미국은 경제 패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군사 패권도 가지고 있습니다. 세계 무역 물동량의 60% 이상이 미국 달러로 거래되기 때문에 달러를 기반으로 하는 미국 채권이 가장 안전합니다. 그래프처럼 미국 10년물 채권 가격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자산이 맞습니다. 그러나 수익률 차원에서 이게 몇 퍼센트 올랐냐? 채권만큼의 시간을 투자한다면 훨씬 더 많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자산들이 많죠. 미국 채권이 안전한 이유는 근본적으로 미국이 망하지 않는다는 전제가 깔려 있어요. 결국 미국 채권은 안전자산이 맞다. 그러나 그 기간만큼 투자한다면 더 좋은 수익률이 많다.
그러면 우리가 주식과 채권의 수익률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미국의 경제학자 제레미 시겔은 주식에 장기 투자하라는 책을 한 십몇 년 전에 냈던 것 같아요. 주식 ETF와 채권 ETF의 수익률은 비교하면 주식 ETF 수익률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훨씬 더 좋다는 거예요. 자, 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식 ETF하고 채권 ETF의 5년과 10년 동안 수익률입니다. 주식은 5년 동안 26%, 채권은 10%. 10년이 지나면 주식은 30%, 채권은 10%의 수익률을 보입니다. 여기서 이제 변동계수라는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이거는 뭐냐면 수치가 크면 변동률이 크다는 거예요. 하락과 상승의 폭이 크다는 겁니다. 우리가 채권이라는 게 안전하다고 느끼잖아요. 그런데 표를 한번 보세요. 주식하고 채권이 5년 동안 주식은 변동률이 30% 아래 위를 보입니다. 근데 채권은 50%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변동성이 채권보다 주식이 더 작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이 변동계수만 봐도 주식이 더 좋은 안정성을 보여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부동산 자산이라고 하는 그래프를 한번 보죠. 우리 대한민국 주택가격 지수예요. 2020년 주택가격을 100으로 정한 이 지수가 있어요. 인덱스가. 지난 20년 동안 주택가격은 인덱스를 기준으로 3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이 상황마다 다르겠지만 대한민국 부동산 평균이 이렇습니다. 미국을 한번 볼게요. 미국도 똑같죠. 등락의 폭은 있지만 결국 우상향한다. 부동산 가격 그래프만 봐도 금이나 달러나 채권보다 훨씬 안정적으로 보이지 않나요? 그런데 사람들은 왜 위험자산이라고 부동산을 정의하는 걸까요? 특히 유튜브에 보니까 하버드 출신의 경제학자 교수님께서 부동산은 위험자산이라고 하거든요. 왜 부동산을 위험자산이라고 할까요? 바로 레버리지 때문입니다. 저는 이 레버리지를 불과 같다고 표현하거든요. 우리가 불 없이는 음식도 끓여 먹거나 익혀 먹을 수 없잖아요. 그런데 불을 잘못 사용하면 모두 다 태워버려서 망한다. 불을 잘 사용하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부동산이라는 건 부채를 사용하지 않으면 근로소득으로 매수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또 입지나 부동산 종류에 따라서 수요가 극명하게 양극화되기 때문에 부동산을 이용하는 사람이 없다는 리스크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용자가 없는 부동산은 가치가 제로죠. 수억 원씩 대출해서 샀는데 이용자가 없다? 이건 완전 마이너스 수억 원이 발생할 수도 있는 겁니다. 부동산 가격이 떨어져서 위험한 게 아니라 본질적으로 부동산을 이용하는 사람, 당신이 산 부동산을 이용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위험한 거예요. 그러면 뭐가 안전자산일까요? 주식 안전자산이라고 보죠. 달러 안전자산 아닌 것 같아요. 채권 아닌 것 같아요. 부동산 안전자산이에요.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마인드가 안전자산이에요.
소위 안전자산이라고 불리는 금과 달러, 채권에 분산 투자한다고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면 안 그래도 작은 내 종잣돈을 한 방향으로 집중하지 못하거든요. 분산 투자한다면서 단기적으로 수익률이 좀 높이고자 샀다 팔았다를 한다. 그러면 자신이 차트 보는 법을 몰랐다고 생각하면서 또 기술적 분석에 매달리게 되는 거죠. 또 그렇게 샀다 팔았다를 반복합니다. 제가 장담하건대 방식으로는 절대 돈을 불릴 수 없다. 돈을 불리는 사람이 있기도 합니다. 그것은 어떤 운과 재능의 영역이에요. 제가 볼 때는 0.1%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신의 본업이 전문 투자자가 아닌 이상 역사적으로 우상향하는 가치를 가진 자산을 장기간 보유하고 샀다 팔았다 하지 않는 것. 이 마인드가 안전자산이에요. 이 마인드가 없다면 절대 돈을 불릴 수 없습니다. 설사 잠깐 돈을 불렸다 해도 결국은 잃게 됩니다.
Not a single day goes by. You ain't running through my mind. I know it's over, but I can't deny I'm still missing you.